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살리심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말씀입니다. 이번 주부터 또 빌립보서 말씀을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기원 후 60에서 62년 정도로 추정합니다. 디모데와 함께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 세워진 교회로서 바울이 유럽에 복음을 전한 첫 번째 교회가 되었습니다. 당시 빌립보 도시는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필립 2세가 건설했지만 기원전 42년에 빌립보 전투 이후로 로마에 의해서 다시 식민지가 되고 재건되었습니다. 이 도시는 주변의 산에서 엄청난 양의 금이 채굴되면서 사람들이 모이게 되었고 번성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이곳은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정착하는 중요한 군사도시가 되었고 로마법에 따라 로마와 동일한 권한과 혜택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빌립보 시민은 로마 시민권으로 자동적으로 부여받아서 자부심이 대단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특이한 것은 빌립보에는 다른 도시와는 다르게 유대인들의 인구가 부족했고 유대인 회당이 없었습니다. 이제 이것은 로마 황제의 칙령으로 유대인들이 로마 식민지에 정착할 수 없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그렇게 바울은 안식일에 회당 대신에 강가로 기도를 하러 갔다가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자주장사 루디아를 비롯한 또 감옥 간수와 그의 가족들과 같은 여러 배경의 사람들로 모여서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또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 사역에 물질을 여러 번 후원하는 등의 특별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따라서 빌립보서는 바울의 다른 서신들에 비해서 감사와 사랑과 기쁨의 마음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옥중에 있는 그 믿음의 스승을 염려하는 빌립보 성도들, 그리고 옥중에 있으면서도 오히려 옥 밖에 있는 성도들을 격려하는 바울의 모습에서 믿음 안에서 사랑이 얼마나 큰지, 또 사랑 안에서 성도의 교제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느끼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계신 우리 목사님과도 그런 관계를 했지만 앞으로 새로 오시는 담임 목사님이 오시면 이런 빌립보 교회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들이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1장 1절에서 11절은 편지 서론 부분에 해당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신분, 또 편지를 받는 대상들, 감사 인사, 그리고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애틋한 기도와 축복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사역한 교회 중에서 가장 많은 칭찬을 받은 교회였습니다. 이 점은 빌립보 교회가 어느 교회보다도 건강한 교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절의 수신자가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빌립보 교회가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건강해서 잘 자란 교회였기 때문에 자연히 교회 지도자들을 잘 세우는 건강한 교회로 성장했던, 또 조직교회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처음 복음을 받아들인 그 날부터 지금까지 복음 안에서 함께 교제하고 동역해 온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표현합니다. 또 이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선한 일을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신자라고 하고 또 교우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성도라는 이름이 교회 공동체에 붙여져야 할 가장 적합한 그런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빌립보에서 잘 조직되어서 지도자들과 함께 세워진 교회 공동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거룩함의 본질이 지닌 교회야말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새 언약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의 이 편지를 어디에서 썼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로마의 감옥입니다. 그는 일반 감옥이 아닌 가택연금 상태에 있었습니다. 자기의 돈으로 새 집을 얻어서 생활했고 그곳을 지키는 로마 군인과 함께 지냈습니다. 이런 특수한 상황 덕분에 바울은 비교적 자유롭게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여러 방문객들을 가르치고 편지를 썼습니다. 이런 환경은 빌립보서 외에도 에베소서, 빌레몬서, 골로새서 같은 옥중 서신을 기록하는 데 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로마 감옥의 투옥은 달랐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감옥에서 2년 동안 갇혔다가 기원 후 64년에 풀려난 당시 로마 대화재 이후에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가 심해지면서 바울은 추운 토굴에 갇히는 훨씬 열악한 환경에서 지냈고, 이때는 방문객을 자유롭게 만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잠깐 풀려난 이 62년에서 64년까지 2년 기간 동안 성경에서 말하는 서바나, 즉 스페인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갇힌 곳은 감옥입니다. 어느 정도 자유가 있다고 하지만 감옥은 감옥입니다. 밖으로 자유롭게 드나들 수는 없었습니다. 감옥은 고통과 절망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이 빌립보서 이 편지는 기쁨과 감사라는 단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편지를 비관하며 처지를 비관하며 울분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처한 환경을 넘어서 복음 안에 묶여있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공동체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기뻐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혼자서만 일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교회와 함께 동역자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며 함께 동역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때론 아들뻘이 되는 디모데 같은 사람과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함께 할 뿐만 아니라 그 젊은 사람을 자신의 신분과 위치로까지 올려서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와 동일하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자기를 높이고 세우는 게 중요하지 않았고 교회를 온전히 세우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동역하는데 나이 차이가 장애가 되지 않았고 주를 향한 온전한 목표가 중요하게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도 바울의 이 모습을 통해서 유교적인 전통이나 체면이나 나이가 많고 적음이 장애가 되지 않는 바른 목표와 또 바른 길을 함께 가는 아름다운 동역의 모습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얻게 합니다. 바울은 1절 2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라고 인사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와 고린도 교회에서 그의 사도직을 의심받은 후에 데살로니가 서신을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서신에서 인사말에 사도라는 명칭을 꼭 붙이면서 강조합니다. 그런데 빌립보서에도 사도라는 말이 없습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인들과 바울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굳이 사도직의 권위를 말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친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바울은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종, 둘로스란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복수로는 둘로이라는 이 말은 고대 사회에서 노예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자기 선택권이 없고 주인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을 의미했습니다. 자연히 굴욕과 또 복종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의미를 넘어서 여호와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하나님의 사람을 나타낼 때에 둘로스, 종이란 말을 사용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란 말은 예수께서 여호와께서 보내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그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는 단순히 낮아지는 겸손의 표현이 아니라 예수님께 철저히 복종하고 또 예수님께 속해 있는 자신의 정체성을 말씀을 통하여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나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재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그 답을 세상의 기준, 직업이든 학력이든 소유 그런 것이 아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라는 복음의 정체성을 그것으로 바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에 나는 실패한 그런 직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주님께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정에서 역할에 지쳐서 있을 때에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남편, 부모, 그 이전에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회복하시고 주님의 그 위로와 평안을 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3절부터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찼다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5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라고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부터 바울이 감옥에 갇힌 지금 이 시간까지, 이 순간까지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계속해서 동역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바울의 사역을 돕는 후원자가 아니라 복음 전파라는 공통의 그 목적을 가진 영적인 동역자였습니다. 저희 교회도 공동체로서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같은 공간 안에 모여서 그저 예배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한 가족이 되고 같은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는 동역자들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관계는 세상의 어떤 관계보다도 특별하고 소중합니다. 이 사실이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알고 항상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바울은 또 빌립보 성도들을 향해서 감사를 표현한 뒤에 6절에서 놀라운 확신을 선포합니다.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이 말씀은 빌립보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의 구원이 그들의 자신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이 모든 착한 일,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과정과 선한 삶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즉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반드시 완성될 것이라는 확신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과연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신 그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때로 나의 약함과 실패로 인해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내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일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그 확신을 붙드시는 저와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는 너무 부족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제 삶을 포기하지 않으셨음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제 안에 죄된 습관을 깨뜨려 주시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을 주십시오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넘어지고 실패했을 때에 과거의 그 실수에 갇히지 마시고 하나님의 용서와 또 새롭게 하심을 신뢰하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성장과 성숙은 우리의 완벽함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에 달려있음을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내가 여전히 주 앞에 내어드리지 못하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들을 발견할 때에 그때마다 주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삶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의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금보다도 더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울은 9절에서 11절에서 빌립보 성도들을 위한 구체적인 그 기도의 제목을 알려줍니다.
바울의 기도는 단순한 축복의 기도가 아니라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9절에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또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올바른 진리 위에 굳게 선 사랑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사랑한다고 하면서 때로는 비진리를 잘못 선택하거나 잘못된 것을 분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허물이 없이 살아가기 위해서 참된 지식과 분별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지혜와 통찰력이 필요한 이유는 바르게 분별하기 위함이고, 바르게 분별해야 하는 이유는 허물없고 열매 맺는 모습이어야 하기 때문이고, 또 바른 삶을 맺어야 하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그런 사랑에 머물지 않고 지식과 모든 총명이 동반된 사랑으로 하나님의 그 진리의 그 말씀에 근거하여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며 지혜를 갖춘 그런 사랑을 우리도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잘해주는 그런 감정적인 그런 사랑을 넘어서 나를 불편하게 하는 그 지체일지라도 가족일지라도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에게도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그 심장을 품고 다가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는 두 가지의 선택지를 날마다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시간과 돈과 재능을 어디에 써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이 될지를 구체적으로 질문하면서 매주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열매가 무엇인지를 일기장이든 메모장이든 거기에 한 가지씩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힘들었지만 짜증내지 않고 동료에게 또 자녀에게 식구들에게 친절을 베풀었다는 것, 또 바빠도 하나님 말씀을 읽는 시간을 확보했다는 것 같은 그런 작은 행동이라도 한 가지씩 적어나가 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열매들이 모여서 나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지는 제물과 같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렇게 할 때에 더욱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삶의 최종적인 목적은 우리가 잘되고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것이 우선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얼마나 특별한 관계로 맺어진 형제고 자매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신앙의 여정 가운데 주체가 누구이신지, 또 어떻게 해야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빌립보 교인들의 삶에 대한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복음 안에서 굳건히 서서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해야 합니다. 또 동역자로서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주 안에서 만나 한 교회를 섬기고 한 형제 자매가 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크고 복된 일인지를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복음의 동역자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또 궁극적으로는 풍성한 의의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이 우리의 개인적인 삶에서부터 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서 계속해서 나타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빌립보서의 말씀을 통해 저희의 믿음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복음 안에서 한 가족이요 동역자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안에 시작하신 선한 일을 끝까지 이루실 것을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풍성해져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